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즐겁게 바둑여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제가 준비한 사활 문제 흑선으로 백돌들을 잡아야 되는데요. 실전에서 굉장히 자주 볼 수 있고 자주 실수하는 그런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과연 정답은 어떻게 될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흑의 첫 수는 당연히 젖히면서 궁도 줄이기, 꼬부리는 수들 세 가지를 볼 수가 있겠죠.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끊어가면서 잡자고 하는 거는 백이 가만히 세 점을 잡았을 때 너무 쉽게 백을 살려주게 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끊는 수는 당연히 안 되고요. 자, 그럼 이곳 궁도 집 모양을 없애가면서 젖혀가는 건 어떨까요? 자, 젖히는 수는 백이 물론 이어준다면 빈삼각으로 꼬부리면서 삼궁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백도 젖혀가면서 패로 버티는 방법이 있겠죠. 자, 이 문제 결과 패가 아니기 때문에 실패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반대쪽을 먼저 꼬부리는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요. 자, 이 수도 백이 하나 이어주고요. 자, 흑이 바보사궁 모양을 만들면서 잡으러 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, 백이 한 집을 내는 순간 흑 4점도 잡히고 한 집이 더 나기 때문에 백돌을 살려주게 되겠네요. 자, 이쪽으로 꼬부리는 수도 실패고요. 자, 여기서 뭐 젖혀도 백이 먹여치는 순간 흑은 패를 피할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안 됩니다. 자, 이 문제 첫 수 일단 이곳을 꼬부리는 수가 정답인데요. 자, 여기서 백이 여기를 잇거나 여기를 잇는 거는 젖혀갔을 때 세 점 잡고는 살 수가 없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백도 한 집을 내면서 버텨갈 수가 있는데, 자, 여기서 굉장히 간단한데 많이 하시는 실수가 있어요. 자, 바로 끊어가는 수는 백이 패를 들어갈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얼핏 보면은 백을 쉽게 잡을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. 왜냐하면 이곳을 들어가고 단수 쳐도 패를 피하기 위해서 두었지만 한 수 부족으로 흑이 잡히게 되고요. 그렇다면은 결국에 먹여쳐서 패를 해야 되는 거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, 자, 지금 보시면 백돌에 공배들이 거의 다 차 있기 때문에 자충을 유도할 수가 있겠죠. 자, 꼬부려두는 교환을 하고 가만히 바깥쪽에서 단수 치는 수가 좋습니다. 자, 단수 쳤을 때 한 점을 이으면 끊어가는 순간 이제는 백이 패를 들어올 수가 없고 양자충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고요. 자, 그렇다고 뒤로 물러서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한 점을 때려냈을 때 백이 세 점을 바로 잡으러 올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전체 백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번 문제 굉장히 간단한 문제인데 실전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본 모양이에요. 근데 간혹 가다가 그냥 끊어가면서 패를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는데요. 바깥쪽에서 단수치는 침착한 수를 찾는다면 패 없이 백을 잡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사활 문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